뉴맨맨 오늘도 준비 들어가자요. 불닭볶음면 끓는 물에 넣어주고 맵싸리한 소스를 비벼 비벼 골고루 섞어가지고 최근 김장철에 담은 새김치, 바로 이것 때문에 불닭볶음면을 끓인 것 아니겠습니까? 김장김치, 수육, 그리고 불닭볶음면의 삼박자 최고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수육에 불닭볶음면만 감아서 먹어도 맛있고 세 개를 한꺼번에 감아서 먹어도 맛이 기똥차네. 우와, 이게 바로 불닭볶음면 삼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?